오늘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세계사 탐정 코난이란 책의 7에서 12권의 내용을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우선 7에서 12권의 내용을 알아보기 전 1에서 6권의 내용을 간단하게만 알려드려보죠. 현재 브라운 박사님은 계속 행방불명된 상태입니다. 브라운 박사님이랑 똑같이 생긴 역사의 신이 말하길 박사님은 지혜의 열매라는 것을 조사하다가 시간의 틈에 빠졌고, 이 박사님을 구하기 위해서는 과거 역사 속의 장소에서 진실한 지혜의 열매라는 것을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난 일행 대신 시간여행자들이 박사님을 찾기 위해 진실한 지혜의 열매를 찾으러 떠나게 되죠. 그런데 이 진실한 지혜의 열매를 얻으러 다니는 시간여행자들을 방해한 자가 있었으니 도둑고양이 캐럿이라고 하는 고양이 녀석입니다. 대충 괴도키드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지능이 많이 낮아진 뒤틀린 황천의 괴도키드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무튼 6권에 이어 시간여행자들은 박사님과 진실한 지혜의 열매가 있을 걸로 추정되는 고대 도시 알렉산드리아로 오게 됩니다. 시간여행자들은 그곳에서 클레오파트라와 카이사르를 만났고 드디어 행방불명됐던 박사님까지 마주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실한 지혜의 열매만 찾으면 박사님과 함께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였는데 뒤틀린 황천의 kid인 도둑고양이 캐럿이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캐럿과 함께 죽은 줄 알았던 괴도 울프까지 나타나게 되죠. 이 둘의 방해 덕분에 박사님과 진실한 지혜의 열매는 다른 차원으로 사라져버렸고 코난과 시간여행자 일행들은 다시 다른 곳으로 여행을 할 운명에 처합니다. 그렇게 시간여행자와 코난 일행은 사라진 박사님과 진실한 지혜의 열매를 찾기 위해 화산이 폭발했었던 폼페이도 가고 세계 4대 문명 중 가장 번성했다는 마야 문명에도 갔으며 신밧드의 모험과 알라딘의 요술램프, 알리바바와 40인의 도둑 등 여러 이야기들을 만들어낸 아라비안 나이트까지 경험하고 나라를 망하게 한 사치의 여왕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상은 달랐던 마리 앙투아네트까지 만나는 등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곳들을 돌아다녀도 진실한 지혜의 열매는 만날 수가 없었고 박사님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총 11곳의 과거 역사 속을 방문한 시간여행자들은 마지막 장소인 미국으로 가게 됩니다. 이들은 미국에서 박사님이 어떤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것을 봤고 이거 박사님이 큰일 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지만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박사님이 하늘로 계속 떠오르는 것을 막기 위해 십자가에 고정시켜놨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박사님이 기묘하게 하늘로 떠오르는 것 같은 이유는 진실한 지혜의 열매가 박사님을 끌어당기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진실한 지혜의 열매는 어디 있길래 박사님이 허공으로 끌려 올라가는 것일까요? 사실 진실한 지혜의 열매는 정말 개뜬금없게도 달에 있었습니다. 진짜 스케일이 갑자기 너무 커져버렸네요. 진짜 이 답없는 상황을 시간여행자들은 해결할 수 있을까요? 나머지 뒷내용은 세계사 탐정 코난을 읽어보신 다음 궁금증을 해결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가 세계사 탐정 코난 7에서 12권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이 중에서 11권인 마리 앙투아네트 미스터리라는 책이 제일 흥미로웠습니다. 저도 사실 시민들이 빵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라고 말을 했는데 마리 앙투아네트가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않나? 라는 식으로 말하는 사치덩어리에 생각 없는 권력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 책을 읽어보니까 사실 마리 앙투아네트도 그녀만의 사정이 있었고 그녀의 가족들도 그저 평범한 가정이었는데 급변하는 역사의 흐름 때문에 가족 전체가 불행에 빠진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리 앙투아네트가 마지막 단두대에 처형당하러 갈 때도 말끔한 상태로 갔다는 대목을 보고는 정말 이 사람은 사치를 부린 게 아니라 왕의 아내로서 품위를 지킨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이게 어린이용 도서인 줄 알았는데 성인들도 이 책을 한번 보면 새로운 정보도 많이 알 수 있고 오해했던 정보 역시 수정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세계사 탐정 코난 북 트레일러를 보며 이 영상 마치도록 하죠.
세계를 무대로 펼치는 명탐정 코난의 역사대 모험, 세계사 탐정 코난 시리즈 출간.
세계사 속 미스터리와 그 속의 숨은 진실을 찾아라. 미스터리를 통해 배우는 짜릿한 세계사, 세계사 탐정 코난 시리즈 전격 출간. 지금 바로 서점에서 만나요.